자, 원의 정의를 쓰라고 하는데 나는 원의 정의를 알고 있다. 손. 얘기해봐, 동관이.
동그란 것입니다.
아닙니다.
한 직선의 길이가 다 같은.
한 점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점들의 모임.
오, 제일 답에 가까워요. 세종이 얘기해봐.
저거랑 똑같아요.
저랑 똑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하시면 근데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몇 차원인가요?
삼 차원.
그러면 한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 다 모으면 구가 됩니다. 구가 돼요. 공이, 공 모양이 되죠, 당연히. 그러니까 원의 정의를 하려면 처음에 뭘로 시작해야 되냐면 평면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평면이라고 제한 조건을 걸어야 합니다. 그래서 잘했어요. 그래서 평면 위의 한 점이라고 하면 안 돼요. 정점이라고 해야 돼요. 고정되어 있는 점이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 점이 움직이면 그 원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원이 안 됩니다. 알겠죠? 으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의 자취입니다. 이걸 우리는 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평면이라는 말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 그러면 원의 정의는 이거 하나밖에 없냐? 아니요, 하나 더 있어요. 두 번째 원의 정의는 아마 다다음 시간 정도에 배울 겁니다. 소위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정의가 있는데 평면 위의 두 정점으로부터 이르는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의 자취를 가지고도 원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교육과정 내에 있는 내용이니까 이 둘 다를 아셔야 돼요. 원의 정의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있다고요. 원의 정의 몇 개 있다고? 두 개 있다는 걸 일단 알고 계세요. 알겠죠? 그림으로 그려보면 다음과 같을 겁니다. 누가 이렇게 원을 잘 그리지? 어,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기계빨이에요. 네, 자, 그러면 이 정점이란 얘기가 이 정점 있죠? 이 정점을 이제 원이 그려지고 나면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중심이라고 합니다. 원의 중심. 그래서 원의 중심은 기호로 표현할 때 C로 많이 써요. 센터 포인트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거리를 재보면 어느 점을 찍든지 간에 거리가 일정할 거 아니겠습니까? 제 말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이 일정한 거리를 뭐라고 해요? 반지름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 거리는 반지름이 되는 겁니다.
글씨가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번만 더 쓸게요. 뭐 비슷합니다만. 네. 반지름이 뭐예요? 뭐가 반지름이에요? 뭘 존나 사고 싶은데 딱 절반만 사는 게 반지름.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다 사면 지름. 지름, 지름신이 강림하셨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반지름은 영어로 radius라고 하는데, 그래서 반지름은 R로 많이 표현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반지름은 기호로 표현할 때 뭘로 표현한다? R로 표현을 많이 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 개의 반지름이 있으면 알 원, 알 투, 알 쓰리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원의 정의만 알아도 우리는 소위 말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자, 원이라는 것은 도형이죠. 도형은 무엇이라고 했어요? 도형 어떻게 구해요? 자취의 방정식으로 구합니다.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 원 위에 임의의 한 점의 좌표를 잡아요. 뭐라고 잡겠어요? x, y라고 잡겠죠. 그래서 원 위의 임의의 한 점을 P, x, y라고 합시다. 자, 이때 중심이 a, b라면 중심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일 거니까 피씨가 뭐예요? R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피씨를 구하는 법은 이미 배웠습니다. 어떻게 배웠죠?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x좌표의 차의 제곱, 그리고 y좌표의 차의 제곱에 무엇? 양의 제곱근이 될 거니까 이게 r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이 상태로 놔두면 근호가 있어서 썩 마음에 드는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제곱해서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r의 제곱이라고 쓰게 됩니다. 이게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입니다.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을 보시면 중심이 a, b인 걸 알 수 있죠. 이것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라고 잘못 읽는 놈들이 꼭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a, b예요. 완전 제곱이 영 되는 x가 중심의 x좌표인 거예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x 플러스 삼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삼의 제곱이다. 중심 어디예요?
마이너스 삼, 이.
그렇죠. 마이너스 삼, 이. 완전 제곱이 각각 영 되는 xy 값을 읽으시면 됩니다. 막 반대로 하지 마. 그냥 영 되는 거 읽으면 돼. 아, 마 삼, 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그러면 이거 반지름이 구예요 라고 하는 놈들 꼭 나옵니다. 꼭 나와요.
심지어 이렇게 써 있으면 반지름이 삼이에요. 여러분들 꼭 나와요. 루트 삼인데 여기가 무엇이다, 어떤 형태여야 된다? 제곱의 형태여야 한다는 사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실수가 많을 거니까 웬만하면 제곱의 형태로 쓰란 말이야. 근데 문제를 풀어보면 되게 웃기다. 문제에서 원방을 표준으로 제시할 때 제곱으로 졸라주다가 갑자기 제곱을 떼. <laughs> 조심하라고, 잘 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너네 어떻게든 눈탱이 한번 쳐보려고 그러고 있는데 아이고 제가 낚여드릴게요 맨날 이러고 있지 말고 좀 유심히 좀 봐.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특히 중심이 영 콤마 영인 경우에는 얘를 다음과 같이 더 편하게 쓸 수 있죠. 중심이 영 콤마 영인 거는 그냥 수많은 원의 방정식 중에 특별한 사례일 뿐인데 이걸 왜 따로 언급을 하냐. 대부분 원과 관련된 이론들은 증명을 할 때 중심을 영 콤마 영에 놓고 합니다. 어, 그럼 돼요 선생님? 상관없어요. 평행이동에 이용, 이용해서 원래 위치에 가, 다시 갖다 놓으면 다 성립함, 다 성립하거든요. 그래서 중심이 영 콤마 영인 원이 되게 쓸만해지죠. 이해하시겠죠? 그런데 니네가 출제자야. 원을 웬만하면 이렇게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안 줍니다. A스텝에서나 주겠지 뭐. 다 알잖아, 그지? 다 알잖아. 자, 저게 어떻게 중심하고 반지름이 잘 모르게 주겠지. 그러려면 어떻게 주면 되냐면 저걸 전개해서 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걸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a의 제곱 그리고 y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와이 더하기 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이 상태로 안 줍니다. 자, 다 정리하겠죠. 정리해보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비와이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r제곱은 영 이렇게 정리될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a랑 b랑 r은 숫자거든? 그럼 이 숫자가 니네 좋으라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숫자라고 써있겠냐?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어. 얘는 통째로 하나의 숫자가 돼서 뭐가 될 거냐면 그냥 a라고 할게요. 얘도 통째로 하나의 숫자가 돼서 뭐가 될 거냐면 그냥 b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얘도 통째로 하나의 숫자가 돼서 뭐가 될 거냐면 c라고 할게요. 이런 형태로 주게 된다 이 말이죠. 따라서 실제 우리가 만나게 되는 형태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는 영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걸 소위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부릅니다.
일반형과 표준형의 가장 큰 차이는 표준형은 모든 형태의 원을 나타낼 수 있고 그래프를 그리기에 용이합니다. 중심과 반지름을 알기 때문에. 그럼 일반형은 쓸 데가 없나요? 아니야, 있어요. 두 원끼리 더하거나 빼는 연산을 해야 될 때는 일반형이 더 편하죠. 그래서 일반형은 보통 대수 연산하기 용이한 형태, 표준형은 그림을 그리기 용이한 형태, 이렇게 이름이 붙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럼 우리 뭘 연습해 볼 거냐면 이렇게 일반형으로 나오게 되면 표준형으로 고쳐서 중심과 반지름 찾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이 상태로 할 거예요. 자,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보면 먼저 x 더하기 이분의 a의 완전제곱을 써야겠지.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완전제곱 고치는 거 우리가 많이 연습했잖아요. 원의 방정식에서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y 더하기 이분의 b의 완전제곱이라고 써야겠죠. 그러면 제 마음대로 사분의 a제곱과 사분의 b제곱을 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오른쪽에 써줄 건데 c는 우변으로 옮겨서 써주면 다음과 같이 쓰게 됩니다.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씨요. 저는 김씨인데 예, 개소리고요. 예. 네, 쌉소리 죄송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써볼까요? 중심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a, 컴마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되겠죠. 그지? 자, 반지름은 뭐가 됩니까?
이분의 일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
와우! 훌륭해. 사분의 나올 줄 알고 내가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깝다. 아깝스, 까비. 자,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씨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의문이 있지. 무슨 의문이 있냐면 A, B, C는 그냥 숫자잖아. 만약에 A, B의 절대값이 꽤 작고 C의 절대값이 개 크다면 이 녀석이 영이 되거나 음수가 될 수도 있을 거 아니냐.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근데 이게 양수여야만 사실 유의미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양수가 되게 출제해요. 반드시 양수가 되게 출제하고, 사실 저게 양수인 경우를 뭐라고 하냐면 실원, 실제 원이다. 저게 영이면 점원, 점이면서 원이다. 저게 음이면 허원, 허언증 아니고요. 허원이라고 <laughs> 부릅니다. 그런데 교육과정 내에서 점원과 허원은 원으로 분류하지 않습니다.
실원만을 원이라고 해요. 이 얘기 왜 하냐? 그럼 양수인 것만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미정계수 들어있는 형태를 해가지고 얘가 원이 되게 하는 미정계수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게 나옵니다. 그럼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가지고 우변에 있는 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걔가 양수다. 이렇게 딱 때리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미정계수의 범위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을 사실 뭐라고 부르냐면 원의 판별식이라고 불러요. 왜 원의 판별식이냐면 이게 실원인지 점원인지 허원인지 판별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실제로는 우리는 원이 될 조건만 구하면 된다. 즉 저게 양수인 것만 풀어낼 일밖에 없지 영이 되거나 음이 되는 걸 우리한테 풀으라고 하진 않아요. 됐습니까? 남들 이목을 끌지 마. 이 방의 관종은 나야. 알았어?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 사실상 문제에서 거의 안 물어볼 텐데 여러분 그 엑스, 와이에 관한 이 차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곡선이 있어요. 소위 말하면 원뿔 곡선이라고 하는데 두 개의 원뿔을 서로 이제 모래시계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 그럼 이걸 이렇게 자르면 원이 나오고 뭐 이렇게 자르면 타원이 나오고 여기 만나는 점을 엇갈려서 뭐 이렇게 자르면 뭐 쌍곡선이 나오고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 다 뭐라고 하냐면 이 차 곡선이라고 부르고 이걸 정리 언제 할 거냐면 고삼 기하 과정에서 할 거예요. 근데 얘들의 특징이 뭐냐면 전부 다 엑스, 와이에 관한 이 차식이에요. 그러면 계수의 어떤 특징에 따라서 얘가 원이 되기도 하고 타원이 되기도 하고 포물선이 되기도 하고 쌍곡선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한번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엑스, 와이에 관한 이 차식이 이 차식이 원이 될 조건을 쓰는 겁니다. 첫 번째, x의 제곱과 y의 제곱 항의 계수가 얼마? 같습니다. 일일 필요는 없습니다. 저건 등식이기 때문에. 그냥 나눠서 일 만들면 되는 거니까. 삼으로 같으면 삼으로 양변을 나눠서 일로 만들면 되는 거니까. 자, 두 번째, 엑스, 와이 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원래 엑스, 와이에 관한 이 차식이니까 엑스, 와이 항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엑스, 와이에 대한 이 차식의 형태가 등호로 연결되어 있으면 얘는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원의 판별식까지 확인하겠지만 일단은 아, 얘 원인가? 라는 의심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요? 자, 다음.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 말 잘 들으세요. 자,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지든 이렇게 주어지든 이 원의 방정식을 확정을 하려면 우리한테는 점 몇 개가 필요할까요?
두 개.
세 개가 필요합니다. 중심은 좀 특별해서 그래요. 중심과 반지름이 있으면 점 하나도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중심이 좀 특별한 점이고 보통 몇 개가 있어야 되냐면 세 개가 있어야 돼요. 보세요. 이거 구해야 되죠? 이거 구해야 되죠? 이거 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A, B, C에 관한 삼 원 일 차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점이 세 개가, 야, 내가 관종이라고 나의 A, B, C에 관한 삼 원 일 차 방정식 풀어야 되니까 점이 몇 개 있어야 돼요? 세 개가 있어야 되죠. 근데 거꾸로 생각해보면 그러면 점 세 개만 있으면 점 세 개만 있으면 그게 일직선 위에 놓이지만 않으면 꼭 그 세 점을 지나는 원을 그릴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의심을 가진 적이 없지만 삼각형은 반드시 외접원을 갖는 겁니다. 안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삼각형의 세 점은 한 직선 위에 놓여있지 않죠. 그러니까 무조건 외접원을 갖게 됩니다. 안 가질 수가 없어요. 왜 안 가질 수가 없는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죠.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을 보면 점 세 개가 특정되면 미정계 세 개 확정되잖아요. 원의 결정 조건이에요. 원의 결정 조건은 뭐냐면 서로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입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시겠죠, 친구들? 이해하겠지? 그러면 야, 니네가 제일 싫어하는 문제가 뭐가 될 걸지 내가 예언을 해줄게. 너네는 무슨 문제를 제일 싫어하게 될 것이냐? 점 세 개를 준 다음에 이 세 점 지나는 원 구하세요. 이렇게 빡칠 거예요. 왜냐면 이걸 쓴 다음에 점을 하나씩 다 대입해요. 식 세 개 나오지. 그럼 그 식 세 개를 연립해야 될 거 아니야. 빡이 치겠어요? 안 치겠어요? 빡이 치겠어? 안 치겠어? 치겠지. 물론 저는 그렇게 안 풀 겁니다. 아니, 현이잖아. 삼각형을 그려보면 각각이 현이잖아. 그럼 수직이등분선 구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알아서 하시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주 싫을 거야. 아무튼 아주 싫을 거다. 일반형을 풀려고 하면. 그런데 좌표축에 접한다는 조건이 있으면 좌표축에 접한다는 조건만으로 미정계수가 하나 삭제되거든요. 그래서 적은 조건으로 원을 결정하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사실 필요한 조건을 다 준 거죠. 자, 이 내용은 아마 다음 시간에 얘기하게 될 것 같은데 일단 보여만 좀 드릴게요. 봐봐. X축이 있고 Y축이 있다고. 그러면 좌표축에 접하는 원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이런 거.
X축에도 접하고 Y축에도 접하죠. 그죠? 근데 이렇게만 할 수도 있잖아요. 이건 X축에만 접하는 거예요. 일단은 엑스와이축만 가지고, X축만 가지고 해볼게요. X축에 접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생겼거나 혹은 뭐 이렇게 생겼겠죠. 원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잘 봐 친구들. 자, 이 중심을 A, B라고 하면 바로 뭘 깨닫니? 반지름이 무엇이다? B라는 사실 깨닫죠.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의 중심을 A, B라고 하면 바로 뭘 깨닫니? 반지름이 무엇이다? 마이너스 B다라는 걸 깨닫죠. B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X축에 접하는 원의 특징, 이거 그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이거 그리시면 안 돼요. 이거 왜 그리고 있어요? 이거 쓸 거 아닙니다. 예. 그냥 보라고 그려준 거예요. 그러면 X축에 접하는 원의 특징은 뭐라고 보실 수 있어요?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이 무엇이다? 반지름이다. 다시 얘기합니다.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다. 자, Y축에 접하는 원도 한번 봐볼게요. Y축에 접하는 원은 이런 것들이 되겠죠. 뭐 이런 거라든지. 맞아요? 아니, 내가 관중이라는데 이렇게 나의 관심을 자꾸 뺏어가네. <laughs> 자, 여기 A, B라고 해볼게요. 반지름 누구예요? A죠? 자, A, A, B라고 해볼게요. 반지름 누구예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요. 그러니까 Y축에 접하는 원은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이 무엇이다? 반지름이다. 나 이 얘기 하잖아? 그럼 이거 외워요. 야, 왜 외우냐? 그냥 X축을 띄워. 원을 접해보고 접해봐. 오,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네. Y축을 그려, 머릿속에다가. 원을 그려보고 그려봐. 오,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이거 외울 필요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예요. 자, 몇 가지만 더 보고 기다려. 어딜 가려고 해? 안 돼.
화장실이 화장실이
네? 화장실 급해요? 좀만 참아요. 금방 끝나요. 자, 잘 봐요. 근데 이렇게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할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접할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식으로 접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접할 수도 있죠. 아니, 이때 얘하고 얘가 갈래가 다르고요. 얘하고 얘가 갈래가 다른데 분류해보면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일, 삼, 사 분면에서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한 원과 이, 사, 사 분면에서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한 원이 달라요. 뭐가 다르냐? 첫 번째, 일, 삼, 사 분면에서 동시에 접한 원은 반드시 원의 중심이 어디 있게 돼 있겠습니까?
y는 x 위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하죠. 왜냐면 원의 중심을 잡으면 이 길이랑 이 길이 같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두 번째 케이스는 반드시 원의 중심이 어디 있게 돼 있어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의 x좌표든 y좌표든 걔의 절대값이 무엇이 돼요? 반지름이 돼요. 이 내용을 정리해서 다음 시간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직선의 방정식 이 번 개념 시험 볼 거니까 준비해 오세요. 알았죠?